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설명할 내용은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여러 리습들 메모장으로 공부할 생각이 있는 분들이라면 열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여러 리습들에서 이런 식으로 명령어 앞에 하이픈 그리고 마침표, 언더바 이런 거를 작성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요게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하이픈 먼저 요 대쉬 먼저 설명을 하자면 이 대시는 명령어를 입력을 했을 때에 나타나는 dialog box, 대화 상자라고 하죠. 그거를 억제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자, 공식 자료 제가 항상 보여드리고 있죠. 이쪽에 자료에서 보면 이것도 이제 어떤 책에서 가져왔다고 출처가 기재가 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 하이픈을 명령어 앞에다가 집어넣으면 이렇게 어떤 창이 나타나는 대신에 프롬프트로 글로 명령어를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 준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팁으로 initiate dialog box라는 명령이 있어요. 요거를 사용을 하면 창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나타나게 만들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ommand layer 이렇게 하면 이게 창이 억제되고 안 억제되고가 요 command 창 안에 있는 명령어도 오토캐드 버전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기는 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layer라고 입력을 했으면 이렇게 창이 억제되고 프롬프트로 나타나죠. 하지만 initiate dialog를 하고 command layer 라고 입력을 하면 프롬프트로 진행이 되는 대신에 dialog box 이런 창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침표와 언더바 이렇게 두 가지를 설명을 해야 될 텐데 일단은 언더바부터 설명을 할까요? 언더바 같은 경우는 외국어 사용 때문에 underbar, under, 우리 보통 이제 underbar라고 하는데 사실 underbar가 아니라 underscore죠. Underscore, underscore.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 보시면 왜 이런 게 나타나는지 설명을 해줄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나라에서는 영어로 명령어를 입력을 하죠. 하지만 예를 들어 에스파냐어 같은 버전의 경우에는 fillet 대신에 요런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F를 입력하는 대신에 이쪽에서는 뭐 E나 뭐 EMP나 뭐 다른 알파벳을 사용을 하겠죠. 이렇게 언어 구성이 다를 때에 같은 리습을 load를 해도 영어 버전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기능이 실행되게 하기 위해서 underscore를 붙여줘요. 그러니까 에스파냐어에서 underbar를 안 붙이고 쌍따옴표 라인 쌍따옴표를 입력을 하면 라인 기능이 실행이 안 됩니다. 에스파냐어에서는. 그런데 underbar를 붙여서 command문을 작성을 하면 에스파냐어 버전에서도 라인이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underbar는 굳이 붙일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underscore는 국내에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이 comma, period죠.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 친구는 undefined, 제가 일전에 redefine과 undefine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명령어를 사용자가 잊게 만들어 놨을 때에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면 command문에서 이걸 기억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불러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마침표를 하나 찍어주면 undefined 된 명령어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undefined 요 기능으로 line이라는 기능을 잃어버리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line을 입력을 하면 line이란 기능이 사라졌어요. 오토캐드 메모리에서 잊혀져 버린 거거든요. line이라는 command 자체가. 그래서 command line 이라고 사용을 하게 되면 없는 기능이라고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undefined 됐으니까. 근데 여기에서 .line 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라인 기능이 실행이 돼요.
undefined, 기억에서 지워졌을 경우에도 불러서 사용을 하게 만들고 싶다면 마침표를 찍으면 됩니다. 근데 사실 undefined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서 국내에서는 이 두 개를 없이 작성을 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이 두 개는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같아요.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편하실 대로 입력을 하면 되는데 국내에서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굳이 알아두겠다 하면은 이 하이픈 정도. 사실 명령어는 하이픈 입력을 하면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나타나죠. 이게 오토캐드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Initiate Dialog, 이 정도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아까 설명을 했었죠? Command layer, layer를 예를 들어서 명령어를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면 이렇게 프롬프트로 진행이 되지만 Initiate Dialog Command Layer 라고 입력을 해주면 창을 활용하는 기능들이 창을 띄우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단축키 관련된 리습을 작성할 때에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설명한 건 마침표와 period, 요걸 period라고 하죠. 그 다음에 underscore, 밑줄, underbar라고 국내에서 많이 하는 요것과 그리고 initiate dialog 요렇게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추가로 설명을 하자면 특정 버전에서 사용하던 명령어를 불러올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오토캐드 2018, 17에서 쓰던 그런 식이 아니라 명령어의 서브 명령어가 업데이트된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옛날 걸로 복귀시켜서 사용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사실 너무 오래된 것들 뿐이라서 거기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정도만 알아두면 단축키 작성하는 기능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